안 밀어내지라는 생각을 자꾸자꾸 하게 되네요. 버릇 때문에. 아니, 안두인은 아니고 그 넥슨 게임 중에 하이퍼 유니버스라고 그 일자형 AOS 게임 있었거든요.
그대의 시간은 미약했으나 이 몸과 함께라면 위대해지리라.
그거를 옛날에 많이 했었는데 거기에 그 네, 서포터 캐릭터가 비슷했어요, 스킬이. 아, 네네네. 네, 많이 모르실 수도 있어요. 이게 인기가 많이 있던 게임이 아니었어서.
효율적인 장치긴 하군.
아, 걔가 아니었나?
물이 맑으면 마실 수 있겠지.
하여튼 확실한 건 그쪽에서 봤던 것 같은데. 어렴풋이.
맨손보다야 낫겠지만 제법 괜찮게 나온 건가?
일단 확실한 건 안두인은 아니었어요. 안두인. <laughs> 근데 아마 스킬이 그렇게 돼 있는 거면은 히오스겠네요. 안두인이 와우에서 그렇게 쓸 거 쓰나? 아, 모르겠네. 와우는 제가 한 번도 안 해봐갖고.
성직자는 영혼의 의사지. 뭐 종교가 과학을 부정해선 안 되겠지.
갑시다. 템 거의 다 끝났고.
항구에는 배가 없으나 당신은 어디에든 계십니다.
템 끝났고요. 오케이.
기꺼이 나아가겠습니다.
요한 걸로 해놔야겠다. 잠깐만요. 선마가 QET. 오케이.
일단 만들어보긴 했는데 이로써 당신을 증거하겠습니다.
투선마는 맞네요. 제격이 맞았네.
조금
문제는 무기가 없는 상태로 이제 닭을 <laughs> 잡아야 되는데 사람도 있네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많이 한 건 아니고 그런 캐릭터가 생각이 나갖고 원딜을 많이 했었는데 그런 기억이 있네요.
나갈 자를 정하는 건 내가 아니겠지.
좀 신기했었어갖고. 요한이랑 너무 스킬이 똑같다기보다 이 국밀어내는 스킬이 그 외에서 봤던 건 저는 없어갖고 경험상.
이곳에도 그분의 집이.
아, 몹이 없네요. 와, 있다.
회개하십시오.
진짜 다행이다.
동물에게 영향을 복잡한 문제이죠.
나이스.
이 당신을 증거하겠습니다.
아직 더 강해질 수 있어.
뭐
목표 아이템을 확인해봐.
아, 역시 내가 선택한
종교가 과학을 부정해선 안 되겠지.
아, 까비.
그대답다.
성경을 읽어도 좋겠군.
딸 뻔했는데.
그분 우리의 목자이시니 제법 괜찮게 나온 건가?
요즘 덜이랑 새티스팩션이랑 핑일이 좀 계속 갈리는 것 같아갖고
거기에 모든 것이 선을 이룰 것입니다.
인사 많이 해주시는 분이네요.
와인이라도 들어있으면 좋겠어. 사악함이 사라질 것입니다. 회개하십시오.
병원 가실 거면은 아마 변이들께 쪽 보시겠죠?
성수를 만들어도 좋겠네. 죄의 있습니다. 동물의
싹 다 잡아가고.
물러나 회개하십시오. 죄의 있습니다.
나이스. 묘지소란 떴네요. 확인했고.
먼지가 많이
돈이야 뭐 어차피 이거 쓰고 가는 거라.
하늘과 영광이 가득한 사탄은 사라질 것입니다.
운석이랑 생나도 멀고요. 갈 거면 묘지 봐야 될 것 같기는 한데
우리는 결국 먼지로 돌아가겠지.
여기로 왔네. 마이랑 엠마랑 쇼이치 있는 조합이긴 하네요. 지속딜이 조금 딸리긴 하는데.
모든 것이 선을 이룰 것입니다.
들켰네.
이 죄 용서하소서. 그분 우리의 목자이시니
느껴져. 잡을 것이니 발만 남을 줄 알았지?
조심하고. 케어는 조심.
무엇이 준비되었든 당신의
다행이다. 날라갔으면 대참사 날 뻔했네요.
발목을 잡을 것이다.
동물의
발목을 잡을 것이다.
아, 진화를 패시브를 안 하시고 W를 찍으셨구나. 스킬들 때문에. 그래서 음표가 하나씩밖에 안 나왔구나.
기도하겠습니다.
아마 한 팀 더 올 것 같네요. 그죠? 옆에 보이긴 했는데.
모든 것이 선을 이룰 것입니다.
공수 터뜨렸거든요? 다행이다. 잘 들어갔네.
모든 것이 선을 이룰 것입니다.
알렉스의 윌리엄이라 딜러키 좀 힘들어 보이는데? 아이고. 제가 뺄게요.
사라질 것입니다.
못 이기겠다. 윌리엄이 세긴 세다.
한때는 정신없이 돌아가던 곳이었겠지. 그분 우리의 목자이시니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것이 선을 이룰 것입니다. 그분 우리의 목자이시니
<laughs> 목 잡는 게 지옥이긴 하네요. 레전드.
기도하겠습니다. 그분 우리의 목자이시니
자, 다시 일어나 함께 싸우자꾸나. 이것 또한 이 몸의 권능이니라.
잠깐의 휴식을 허락하소서.
모든 것이 선을 이룰 것입니다.
위에 소란 뜨긴 했었거든요.
하늘과
줄 알았지?
회개하십시오. 자비를 베푸소서. 모든 것이 선을 이룰 것입니다.
돈 쓰고 계시구나. 한 한 팀 더 있나? 몹을 뭐야? 뭐 잡다가 말았네요. 그죠?
회개하십시오. 복잡한 문제이죠.
불안해. 더 불안해요. 안 잡으니까 몹을.
한때는 정신없이 돌아가던 곳이었겠지.
줄 알았지?
뭐야?
회개하십시오.
넘어갔고.
물러나십시오. 하늘과 영광을
돈 뺐고. 이러면 묘지 봐도 되겠는데요? 지금 한 팀이 온전하지 않고 한 팀은 템이 아직 다 안 나왔네.
우린
이 지역은 곧 전장이 될 거야. 싸움에 휘말리기 싫으면 어서 떠나.
모든 것이 선을 이룰 것입니다.
방어 20. 이게 15죠. 3렙이 더 맛있긴 하구나.
회개하십시오.
전장이 활성화됐어.
안에 시야 없어요, 조심.
이젠 최후의 순간까지 맞서 싸워야겠는걸.
회개하십시오.
위험한데?
그분이 우리의 목자이시니
근데 이게 키아나님이 들어가셔야
선을 이룰 것입니다.
여기 다 터져 죽겠는데.
물러나
아이고, 마무리가 안 된다.
기다려봐. 다시 실험에 투입시켜줄게.
딜이 모자라긴 하네요.
어디로 갈지 생각해둬.
슬프다. 돈 한번 쓰고 찾을까? 원래는 말씀하신 대로 돈을 한번 쓰고 전장 보는 게 제일 좋기는 한데.
다시 일어나 함께 싸우자꾸나.
뭐야?
이것 또한 이 몸의 권능이니라.
아침을 찾을 수
자, 다시 일어나 함께 싸우자꾸나.
레전드네?
기도하겠습니다.
<laughs> 저희 셋 다 부활하자마자 적 발견한 거 아세요?
허물 때가 있으면 세울 때도 있으니
타이밍 대박이다. 저주받은 타이밍이다.
기도하겠습니다.
오케이.
이제 곧 운석이 떨어질 거야. 머리 조심해.
머리대가 두 개 들어가네요? 뭐지? 아, 머리 두 개가 갖고 올려놓은 게.
기꺼이 나아가겠습니다.
조만간 운석이 떨어질 예정이야.
잠깐만, 잘못 만들었다. 아, 잠깐만. 생각 만들면 안 되는데. 실수했다. 안돼. 무슨 짓을 한 거야.
이것 또한 이 몸의 권능이니라.
아무 생각 없이 만다가. 아유.
이것 또한 이 몸의 권능이니라.
용서하소서. 문제는 복잡한 문제이지 죄의 용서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데미지가 600이나 들어가네요. 세긴 세다. 일단 만드는데 <laughs> 아이 잘 만들었네요. 아 근데 이런 실수를.
이것이 당신의 은총입니다. 한때는 화려한 거리였는걸.
힘이다.
목마른 사슴이 물을 찾듯이 그분이 우리의 목자이시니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WDD 센 거구나.
어서 가보자.
같구나.
아니 이거 E 터지는 딜이라고 봐야 되나?
당황하지 말거라. 모두 내 위상 아래 있던 일이다.
생나라 운석 있기는 한데 가긴 좀 힘들겠죠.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사라질 것입니다. 그분이 우리의 목자이시니 우리의 목자이시니
발만 나갈 줄 알았지? 발목을 잡을 것이다.
이바 Q랑 똑같이 힐 재발동으로.
이룰 것입니다.
아 그냥 빨리요? 아 감사합니다. 아 그건 몰랐네요. 꿀팁 감사합니다. 아 바로 이렇게? 아 감사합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뭔 느낌인지 이해했어요. 너무 찰떡 같은 해석 감사합니다.
선을 이룰 것입니다. 사탄은 사라질 것입니다.
바로 확인해버렸어요.
아직은 충분히
템을 근데 너무 잘못 갔네. 여기 갔으면 안 되는데.
물러나십시오.
발목을 잡을 것이다.
감사합니다. 엘프 드레스 만들고.
잠시 후 오메가가 나타날 예정이야. 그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곧 오메가가 나타날 거야.
당신의 은총입니다.
엘프 드레스가 확실히 좋긴 좋아서 아, 발 먼저 간 건 아무리 생각해도 좀 쉽지 않긴 하네요.
발목을 잡을 것이다.
오메가 곧젠이고요. 이 정도 템 나오면은 봐도 될라나?
기도하겠습니다.
키아님도 성법이 나오셔갖고 딜량이 안 나올 것 같진 않긴 한데, 이것도 아까도 얘기했지만 키아라도 얼추 딜 넣어줄 사람이 좀 필요하기는 해요.
사라질 것입니다.
이게 찍을 각을 봐야 되는데 혼자 생딜 넣는 건 풀템 기준의 얘기고
사탄은 사라질 것입니다.
얼추 서로 약간 딜을 좀 분담해야 되는데.
죄의 용서를 믿습니다.
오메가가 나타날 장소를 발견했어.
사라질 것입니다.
캠 좀 따고. 아마 그 팀 넘어오겠죠?
오메가가 나타났어.
상자 먹고 오실라나?
뒤로 밀쳐내는 공격을 주의해.
왔네요.
지켜보고 계시겠지.
너무 멀리 가셨는데?
선을 이룰 죄인
터드리긴 하는데 오히려 각이 이쁘게 나왔는데요? 확실한데?
저희
어나더인가? 아니죠. 아, 알파가 맞은 거구나.
사건이 사라질 것입니다.
개판 났다. 저 알파 좀 이거 좀 하고 올게요. 저 리젠 한 번만 시켜볼게요.
아하하, 보기 심히 좋구나.
나이스. 아, 좋은데요? 한 팀 더?
아, 역시 내가 선택한 그대답다.
좋았다. 궁 있으면 할만한데.
손을 믿을 것입니다.
네, 그니까 유지력이 짱짱이네요. 부활시켜보죠. 해도 되긴 하는데요. 이거 부활이랑 저거 봐야 돼요. 또 한 팀 또 있네요, 여기 심지어.
물러나십시오.
죽으실 줄 알았는데 버티셔고 한 팀 더 있네. 근데 이거 이 팀들 다 약하거든요. 싹 다? 아까 저희가 봤던 팀이 제일 센 팀이었는데.
곧 하늘에서 운석이 떨어질 거야.
성수를 만나
아, 가고 싶긴 하다. 망 같아서 진짜.
안식을 기도합니다.
네, 돈 한번 쓰자고 하시고요.
이 죄인을 용서하소서.
확인했고. 뭐 꼭 욕심부릴 필요는 없긴 하죠. 재생반 한번 찍어야겠다.
기도하겠습니다.
근데 죽을 거였는데 아펙이랑 요거 한번 버팅기시니까 진짜 너무 깔끔하게 사셔갖고 그건 놀라긴 했어요. 전 죽을 줄 알았는데 이 방증이랑 힐이 되게 또 맛있네요, 생각보다.
그분께서 이곳에 기초를 세우시길
기도하고 있는 건가요? 아, 기도하는구나. 자세도 완벽하네. 확인했고요. 아, 돈이 잠깐만.
회개하십시오.
안돼, 나 3원이. 팔은 가야 돼요. 준회목양전 가라. 잠깐만, 사람 온다. 뚜둑이 시간이 되나?
특수 재료를 얻었네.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네.
일단 상자 쪽에 두 팀 있고요. 캠을 따놔야겠다. 이거 어쩔 수가 없다.
당신의 권
만들었네요. 나이스.
곧 하늘에서 운석이 떨어질 거야.
상자도 영장 있겠는데 여기 거의 세 팀. 뭐야?
회개하십시오.
여기로 오셨구나. 깜짝이야.
추락한 운석이 있어. 확인해보자.
<laughs> 아니 쇼가 여기 있네요. 아니 깜짝 놀래. 난 뭐 아래 있는 줄 알았네.
허물 때가 있으면 세울 때도 있으리.
뭐야. 심장. <laughs> 깜짝이야. 그냥 파플탄 마음이 뛰어내려오듯이 그냥
운석이 떨어졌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뭐 종교가 과학을 부정해선 안 되겠지.
확 뛰어내려오네요 그냥.
와인
캠 따고 하면 될 것 같아요. 못 잡는 게 쉽지 않아가지고.
물러나십시오.
네.
그분
후반 가면 또 볼만하겠는데요? 지금 템이 다 안 나오신데도 이 정도 파워면은 템 다 나오면 할만하겠다.
저희에게 자비를
이게 키아라든 하트든 다 또 버팅기기 되게 좋은 캐들이라. 나이스. 위클 가시나요? 바로? 늑대 안 보시나? 400원이니까 돈 한번 쓰고 오실 것 같고.
기도하겠습니다.
아닌가? 하고 위클 보거나 상자 먹고 슬슬 내려가도 될 것 같아요.
무엇이 준비되어 당신의 뜻입니다.
이속 좀 걸어드릴게요. 잡기 좀 편하시게. 사거리가 멀어.
사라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운석인가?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어차피 5팀이라 위클에 최소 2팀 정도 가있을 거거든요. 이거 서로 약간 조별과제 하는 거기는 해요. 안 막으면 그 팀이 그냥 커버리는 거고 막아야 되는데 그 역할을 누가 할지가 모르겠네요. 잠깐만. 살리러 온 거 같은데요? 바로 가시죠.
사람은 사라질 것입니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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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 안돼.
아무래도 우리를 시기하는 무리가 있는 것 같구나.
나이스.
아, 역시 내가 선택한 그대답다.
와인 같은 게 남아있으니
위클 젠 됐고요. 아직 때린 사람 없다.
<laughs> 이 얼마나 충성스러운 심복인가.
남을
분홍신 쓰실 분.
까꿍.
오케이.
그분 우리의 목자이시다.
이제 슬슬 밀면 될 것 같아요. 한 팀 나가리 됐고
저희에게 자비를 짊어지겠나이다.
향로 그냥 시야 용도로 쓸게요. 지금은 안 물리는 게 더 커서.
동물에게 영혼이 있는지는
아래 부시도 되고.
회개하십시오.
오히려 아군 서포팅하고 이런 면에서는 패시브 찍는 것보다 이게 나을 수 있겠다. 하트님 지금 찍으신 것처럼 원래는 예전에 평타 강화를 많이 찍었었는데 그게 마냥 꼭 정배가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을 조금 하네요. 너무 내가 고정관념에 사로잡혀 있었나?
음악의 힘이.
모든 선을 이룰 것입니다.
뭔가 또 하나 깨달아가네요.
까꿍. 두 번.
이렇게 경험을 많이 해봐야 돼.
한 발만 남았.
생각 나중에 try 한다. 아, 이거는 먹히겠다.
성체가 모셔져 있지는
진짜.
저희에게 자비
리오 팀이 먹었네요.
번.
근데 요 팀이 템이 되게 안 좋은 상황이긴 했거든요.
지.
잘만 하면 저희가 역으로 딸 수도 있기는 해요. 리오 거의 one tool이거나, 아, 리오 one tool일 거예요. 케이스인 템이 아까 안 좋으셨기 때문에 확정까지 볼 정도로 명백한 팩트인 것 같아서 이거는.
한 번, 두 번, 세 번.
회개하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근데 상자를 드시러 안 오셨네요. 아, 온다 온다.
회개하십시오.
진짜.
물러나십시오.
이거 템이 많이 안 좋네요. 리오 빼고 다 안 좋네.
길을 막아?
봐도 되긴 하겠다.
가소롭다.
하트님이 충분히 노이고도 남겠는데?
그분의 은혜에 비하면 하찮은 것이겠지만
가실 분 없죠 이거. 나 이거 좀 그런데. 예, 들고만 있을게요. 예. 한 팀 더?
모든 것이 선을 이룰 것입니다.
요 팀이 좀 빡세다. 템은 요쪽 팀이 더 빡세긴 하네요.
한 번, 두 번.
나 이속이
사람은 사라질 것입니다.
됐다 됐다. 감사합니다.
회개하십시오.
맞지만 말고. 오케이.
물러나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슬로우 감사합니다.
회개하십시오.
음악의 힘이 발목을 잡을 거다.
회개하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동물에게 영혼이 있는지 복잡한
치감이 필요한 팀이 있나요? 그나마 쇼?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것이 선을 이룰 것입니다.
우리의 목자이시니
위로 넘어갔네요.
사라질 것입니다.
발목을 잡을 것이다. 충분해.
돈을 쓰고 계신데 아마 선피템 뽑지 않을까 싶어요, 제 생각에는.
한때는 정신없이 돌아가던 곳이었겠지.
레온이랑 에이든이면 한번 파고드는 것만 조심하면 되겠다.
물러나십시오.
물 떠 마셔야 되는데 저 까먹네요.
성직자는 영혼의 의사지.
한번 불러올까요? 나 불러오는 스킬을 알고 있는데.
길을 막아?
쓱.
가소롭다.
그렇지. 안 올 수가 없어.
회개하십시오. 저희에게 자비를
정강모라 버려도 딱히 상관없어서.
그건 한 발만 남을 줄 알았지?
모든 것이 선을 이룰 것입니다. 물러나십시오. 저희에게
네, 템을 약간 하나 갖다 준 느낌이라 좀 슬프긴 하네요. 그러려고 한 건 아니긴 한데
물러나십시오. 우리의 마음이 이와 같이 존재합니다.
불러오려고 한 느낌이 좀 컸는데 결론은 손해가 되긴 했네요. 이거 한 팀 더 있어서 조심.
주의
근데 옆으로 돌아가야 될 것 같아. 아, 근데 이거 여기 있으면 ABC 당해서. 시안 제가 다 따드릴게요. 제가 향로랑 이걸로 딸 수 있거든요.
하늘과 땅의 영광이 되리라.
여기 잘못 따졌는데? 오씨, 위험하다. 어차피 이제 공장이랑 병원 그거라 금고라
계신
준비하시는데?
저희의 자비를
공쓸 필요도 없는 교전이었네요. 그냥 앞라인 다 녹여버리는 각인데? 나이스.
잘 해주었다.
아, 쇼오표 음식?
나의 심복이여.
맛있다.
잘 해주었다. 나의 심복이여. 이 얼마나 충성스러운 심복인가?
아, 이게 그
아니,
아, 역시 내가 선택한 그대답다.
힐만 3레벨 찍고 싶은데
<laughs> 그대라면 알아서 잘하겠지.
이게 너무 아쉽네요.
이 몸은 한숨 자고 오겠노라. 진주의 재물이 또 하나 늘었군.
3레벨 찍으면 더 잘 살릴 수 있을 것 같아.
진주에게 반기를 들면 어떻게 되는지 똑똑히 보여주고 오거라.
사드릴게요. 물 떠 마시고 잊지 말고.
이는 그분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니. 일단 만들어 보긴 했는데 사라질 것입니다.
이젠 진짜 찐 막공부 싸움이긴 하네요. 아, 피읍 아니 회복 증가가 더 나아.
걱정 말거라.
아 오케이 여기네.
그대의 뒤는 이 진조가 봐줄 것이니.
모든 거 세팅 다 해놔야겠다. 잠깐만요. 캠이랑 다 까놓을게요 제가. 잠깐만요. 그런데 조심. 빨리 뛰어오는 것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뭐 뒤도 오진 않겠지만 뒤도 혹시 모르니까. 아싸리 그냥 요 광대버섯 터치고 여기서 봐도 되거든요.
우리의 마음이 이와 같이 녹슬지 않게 하소서.
온다 온다.
이게 음악의 힘이다.
기도하겠습니다.
요 부시를 먹는 게 되게 중요해요. 저 부시가 약간 전략적 요충지라.
모든 것이 선을 이룰 것입니다.
아 근데 이거 너무 위험하다. 레온이
기도하겠습니다. 제
에이드님 무리하셨는데? 케어해드릴게요. 케어해드릴게요. 케어해드릴게요.
직접 깨달은
좀 걸어버리고. 나이스. 끝났고. 찍어주시면? 찍으면 되는데? 나이스.
모든 것이 이룰 것입니다.
이야 나이스 나이스. 야 이거 이겼네요.
그분의 권능으로 기도하는 입니다.
대박이다. 대박. 고생했습니다. 와 좋다. 아 너무 좋네요.
모든 영광은 여호와
초반에 약간 좀 와 다행이다. 그러니까요. 키아님 센스껏 딱 해주셨네. 고생했습니다. 와 요한으로 우승할 줄은 진짜 와 이거는 저 유튜브 <laughs> 가보로 남겨놔야 될 것 같아요. 나 요한 우승은 진짜 와 이거는 진짜 와 진짜 약간 살면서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었는데 와 레전드네요. 신청도 감사합니다. 나이스 나이스. 그러니까 근데 거짓말 아니라 이건 두 분이 너무 잘해주셔서 그래요. 이건 사실 딜러분들이 잘하신 거니까. 아니요 요한은 이거 보면 안 돼. <laughs> 요한은 여기 있거든요. 아 어디야? 아군 회복량 15,000. 15,000이면 뭐 아 오케이 캐나다 비셋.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1인분 오케이.